파워 뜸질기, 개인용 온열기, 맥반석 파워 뜸질기입니다. 태영전자에서 수고하셨습니다. 태영전자에서 만들었는데 언젠고 하니 2007년 12월 14일 날 생산되었는데 지금 2018년 같으면은 어떻게 돼요? 11년 됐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한가? 11년 된 것이 또 왜 이렇게 나왔는가 하면 이 온도 조절하고 전원을 온오프하고 뭐 이런 버튼이 3개가 있습니다. 그 파란색 램프 쪽은 시간 1시간, 3시간, 5시간, 8시간 이렇게 시간을 선택하는 알려주는 램프 초록색이고, 이 버튼이에요. 선택 버튼. 딱깍딱깍 들립니까? 이러면 이제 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원하는 시간을 선택해 주는 것이고, 뒤에 빨간 것은 온도의 강도 1, 2, 3, 4단으로 이제 요 뒤에 버튼으로 끄떡끄떡 이제 눌렀다 놨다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원 버튼이에요. 여기 전원 버튼인데 이게 놀아요. 건들건들 이렇게 놀면 어떻게 되냐? 뒤에 발이 6개가 달려 있어요. 이게 버튼이 6개가 달려 있는데 그 납이 떨어져 가지고 그래서 이게 접촉 불량이 나는 거죠. 근데 뭐 회사에서 나올 때는 다 안전검사, 자체 검사를 다 해가지고 이상 없이 다 보내지만은 이 쓰는 소비자들이 이거를 좀 막 쓰든지 또 어린애들이 뭐 만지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되면 이제 그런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요것이 결국은 납땜을 다 했습니다. 하고 초점을 잡아라 빨리. 여기 요 부분에 하얗게 기판에 하얗게 인쇄된 것은 그 납이 붙지 말으라고, 붙으면 안 된다고, 눈으로 잘 보라, 육안 식별 가능하라고 이렇게 하얀 인쇄를 해놨어요, 기판에. 그래서 그 부분이 하얗게 보이면 접촉이 안 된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게 불빛이 반짝반짝해서 그런데 그 부분은 칼로 긁어서 확실하게 끊어졌습니다. 그러면 요것을 전원 버튼 요거인데 한번 눌러 볼게요. 전원 버튼. 자, 전원 버튼이 보이죠? 뭐 시간 그 다음에 한 3시간 정도의 온도는 3단 정도로, 또 온도를 높이고자 2, 3, 4단, 1, 1, 2, 3, 4단. 그 다음에 이것은 시간 8시간, 뭐 30분, 1시간, 3시간, 8시간 이렇게 시간 조절하는 거. 그 다음에 전원 버튼 꽂힌 거 전원 꺼졌죠? 전원 살아났죠? 그러면 이제 11년 전에 이것이 고장나서 버렸던 건데, 이건 이제 그 납땜만 해줌으로써 이것이 이제 다시 새 생명이 살아났어요. 태영전자에서 잘 만들어 주셨는데 쓰는 사람이 좀 험하게 썼던지 좀 납땜이 조금 부족하게 약하게 되었던지 뭐 그래서 이 고장이 났었나 봐요. 자, 고맙습니다. 큰일 나요. 항상 전기가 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끄고자 할 때 꺼지지 않으면 안 되죠. 그래서 요 부분을 동영상을 끄고, 잘 된 것 같아요. 요거 흰 실이 있기 때문에 합전돼 보이는데 이거는 판에 인쇄한 거예요. 요거 조금 우려내야 되겠군요. 요거를. 그렇게 해서 오늘은 전기 개인용 온열기 맥반석 파워 뜸질기 2007년식 11년 전에 거, 2007년 11월 12일 12월 14일 맥반석 파워 뜸질기 이거의 수선하는 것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뜸질기 이런 거를 갖고 있다 보면 유사한 고장들이 대체로 많이 나는 것이 이제 많이 움직이니까, 쓰면서 움직이니까 이제 요런 목 부분이 이제 그런 데가 고장이 잘 나요. 여기가 까딱까딱 하면서 딱딱 끊어져 있고 몇 개만 연결되어 있고, 이렇게 까딱 하면은 또 연결되고, 그럴 때는 요 보조 요거를 갖다가 뻐걱뻐걱 움직이다 보면 뒤로 뺄 수가 있죠. 이게 지금 한 몸으로 붙어 있지만 요거를 갖다가 뒤로 빼요. 흔들어 가지고 뒤로, 이거를 뒤로 쭉 빼고 요 부분을 요만큼 잘라 버려요. 이걸 뒤로, 저 뒤로 빼내고 잘라 버리고 여기서 여기로 다시 연결해 줘야 되죠. 납땜을 하든지 안 그러면 손으로 다 해서 테이프를 감든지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 요쪽은 이제 대체로 고장이 덜 나는 편이에요. 이게 여러 선이 넓적하니까. 대체로 고장이 난다면 여기가 고장이 많이 나요.
요거는 특수한 경우에요. 오늘 요거 전기 온오프 스위치가 발이 6개가 다 움직인다는 거 진짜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회사에서는 검사 맡아 가지고 잘 만들었겠지만 쓰는 사람이 잘못 썼던지 뭐 그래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것이 고장이 잘 나는 부분이 여기 이제 전원이 들어가는 돼지 콧구멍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인데 요 부분에가 이제 많이 고장이 나요. 여기 까딱까딱 하니까 요 부분에 요 안에는 절대 고장 안 나요. 여기서부터 요 부분이 까딱까딱 하면서 잘 안에가 부러져 있어요. 됐다 안 됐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 이만큼을 잘라서 버려요. 이거를 버려. 버리고 여기서 선을 두 선을 갈라내면 요만큼은 나오잖아요. 또 요쪽에 잘라서 요만큼 하고, 그래 당겨서 붙여 가지고 테이프로 챙챙 감아요. 잘 튼튼하게. 그리고 요 몸을 감싸 가지고 이렇게 딱 튼튼하게 잘 감아 놓으면 뺐다 꼽았다 할 때 괜찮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오늘 고장은 요거 납땜이 빠져 가지고 발 6개가 끄떡끄떡 놀아서 이거 다시 납땜 한 것이고, 대체로 온열기 이런 작은 것들이 쓰는 것들이 고장 날 때는 요 부분이 모가지가 하도 많이 움직이니까 이 구리가 끊어져 있어요. 아주 칼로 자른지 똑똑똑똑 끊어져 있고 몇 개가 연결됐다 안 됐다 하다 하고, 더 오래되면 여기가 시커멓게 색깔이 변한 것도 있어요. 그 땡기면 툭 떨어지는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요걸 잘 껄쩍거려 빼가지고 요 놈을 끼워서 저 뒤로 밀어 놓고 요 잘라진 부분을 여기로 당겨서 같은 색끼리 연결하면 돼요. 색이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같은 맥락에서 여기가 많이 고장나거든요. 요것도 같은 식으로 요 안에 여기를 많이 끊어지니까 쓸 수 있는, 만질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요 정도나 요 정도까지 다 이 보강 플라스틱을 다 잘라내 버려요. 선만 놔둬요. 그러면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이 있잖아요. 선을 까면은 요만큼은 구리를 빼낼 수 있잖아요. 그래 이제 감아서 요 뒤에 자른 걸 감고 당겨 감고, 그래서 아주 튼튼하게 합선되지 않게 테이프로다가 잘 처리를 해 가지고 하면 돼요. 대체로 찜질기들은 잘 많이 움직이는 것들은 요거나 요거나 고기 고장이 많이 나니까 꼭 안 되는 부분은 그런 걸 이제 고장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안에서 여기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어떤 경우는 이제 회사마다 다르지만 여기 이제 뭐 휴즈가 있어요. 휴즈.
유리관 같은 휴즈가 딱 꼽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유리, 예를 들어 여기 이제 유리관 휴즈라고 봅시다. 요거. 그러면 유리관 휴즈가 있으면 이렇게 들어가고 발이 들어가고 납땜이 되어 있고 유리관을 교체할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부속을 사야 되는데 부속은 못 사고, 그럴 경우에는 여기로 이제 들어간 선하고 이쪽에 나오는 선하고 있는 그 사이에 전기선, 이런 것들 전기선을 까 가지고 전기선을 이렇게 묶어요. 딱 묶고 일로 묶고. 근데 너무 굵게 묶으면 안 돼요. 요거는 급하게 딱 합선됐을 때 탁 터져 줘야지, 끊어져 줘야지 우리 안전을 보장하고 사고를 막아주는 거기 때문에 휴즈가 들어가 있을 때는 이렇게 건너뛸 때는 요런 선에서 한 가닥 내지 두 가닥 정도로 다 가는 거로 다 연결해 주세요. 거의 한 가닥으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어려우면 은박지를 감아요. 이제 이렇게 선으로 발이 밑으로 내려가 있어서, 발이 내려가 있어서 이렇게 납땜이 되어 있는 거는 요런 구리 가는 거 머리카락 같은 걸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 또 유리관 휴즈가 눌러서 딱딱 들어갔다 나왔다 뺐다 꼽았다 할 수 있는 거라면 똑같이 거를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은박 호일을 얇게 감아서 다시 꼭 찔러주면 전기가 살아나죠. 은박 호일이 없으면 이제 요구르트 병 뚜껑을 라이터로 태우면 비닐가 타고 나서 은박만 생겨. 그럼 깨끗하게 청소해 가지고 감싸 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휴즈가 연결되는 것을 이야기한 거예요. 휴즈를 보통은 이제 아까 전기선 그 두 군데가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휴즈가 있을 때는 머리카락 같은 구리선을 뽑아서 직선을 연결하든지, 아니면 은박 휴즈, 뭐 요구르트 뚜껑 같은 거는 비닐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라이터로 태워 가지고 그렇게 하면 되고, 대체로 이런 쪽은 아까 고장이 안 난다 그랬지, 이쪽은 잘 안 나요. 이런데 끊어지고 그런 경우는 드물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고장 나는 경우는 이 안에 이제 어느 부분인가 하면 요거 들어가는 부분, 다 그런 부분에서 고장이 잘 나요. 요런데 여기는 아주 야물게 잘 해놨어요. 안 빠지게. 들어가 가지고 요 안에서 이제 접촉 불량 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자세히 하나하나 찾아 가지고 다시 연결해 주면 돼요. 오늘은 파워 뜸질기 이 11년 된 거 고장나서 버린 거 그거를 이제 고치면서 잡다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좀 지루하고 어설프지만은 그래도 기술 하나만큼은 잘 배우셨으면 해요. 그래서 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